회의 통과하냐? 종목지분 25% 삼성전자 주식 100조 원 갖고 있어도
밀지는 마시고요. 밀지는 마시고.
아, 저 갖고 있는 거예요. 저 밀지
예, 밀지는
100조 원 갖고
안
마시고요.
있어도 외국인은 세금 안 낸다 이놈들아.
움직이잖아요. 저 지금 이러고 앉았어요.
밀지는 마시고요.
이게 나라냐?
안 자고 있습니다.
예, 밀지는.
안 자고 있잖아. 안 자고 있잖아.
국민들은 10억만
밀지는
안
넣으면 세금 내라
마세요.
자고 있잖아.
호구들아. 외국인은 100조 주식 갖고 있어도 1원짜리 하나 세금 못 걷는 놈들이 국민한테만 덤탱이 씌우고 국민들이 호구냐 이놈들아. 국민들이 바보냐? 외국인 우대 공화국이냐? 사대주의 국가냐? 외국인은 삼성전자 주식 100조 원 갖고 있어도 1원짜리 세금 안 낸다 이놈들아. 미친놈들아. 오늘 회의 통과하면 당신들은 다 매국노 반열에 올라도 싸다. 뭐가 조세 정상화냐? 대주주 10억 만들기에 조세 정상화야? 조세 정상화 만들 거면 외국인 과세 증세를 해야지. 종목지분 25% 이상만 과세. 이런 나라가 우리나라 말고 또 있나? 삼성전자 주식 100조 원 갖고 있어도 세금 안 걷는 나라, 국민한테는 10억만 넣으면 대주주라고 꼬리표를 붙여서 세금 뜯어먹는 이상한 나라. 세계에서 어떤 나라가 대주주 10억에 대주주 나라 증거를 대라. 이준호 위원장! 이준호 위원장님! 뭐 하십니까? 민주당 거수입니까? 그래서야 우리나라 세제 발전 되겠습니까? 후퇴하지, 퇴보하지, 망하지. 주식시장 폭망하는 법 대주주 10억 원 반드시 통과되면 국민들 민란 일어나야 됩니다. 민주당 다 쳐들어가서 나쁜 의원들 멱살 잡고 흔들어야 됩니다. 미친 법안, 나쁜 법안, 못된 법안, 악마법, 대주주 10억 원 개인 증세. 외국인을 왜 증세 못하나 이놈들아. 조세정상화 외국인은 죄냐? 외국인 그 이유가 뭐냐? 외국놈들 법나라 얻어 터질까봐 무서워서 외국인 증세 못하나. 비정상적 외국인 우대. 종목지분 25% 이상, 그게 끔찍한 금액인데 외국인들 왜 봐주냐 이런 녀석들아. 외국인이 무섭다. 우리나라가 외국인 우대 공화국이냐? 베네수엘라보다 더 가난해서 그래서 국민들한테 증세하고 외국인을 우대하고 대주주 10억 만들면 누가 피해보는지 알아? 제1세자가 외국계 공매도 카르텔들이다. 해마다 대주주 회피물량 받아서 개인투자자 피눈물 흘리면서 패고 그 틈을 이용해서 공매도 악마 같은 놈들이 회피 물량 받아먹으면서 저가에 종주하면 피눈물은 국민이고 때론 보는 건 외국인인데 그 정도도 모르고 여기 회의 참석하라. 언론인들 뭐하십니까? 진정한 언론 없습니까?
이거 특종으로 취재해서 내보내야 되는데 언론 뚱땅, 언론도 썩었습니다. 언론도 민주당 기자분은 말할 것도 없고 교수님들, 학자님들 도대체 양심이 있으십니까?